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UGNX 부품 캠 가공 1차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가공 자격증 실기 및 부품 캠 가공 실무 등을 설명할 거고요. 왼쪽에 보시는 도면, 요 도면 가지고, 그죠? 요 도면 가지고 이미 이제 모델을 이렇게 완성한 상태고요. 여기 관련된 동영상은 앞 시간에 강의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번 작업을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드릴 지그 베이스, 요거 지그 베이스 부품에 대한 캠 가공 방법, geometry 기계 가공, 그 다음에 프로그램 operation 생성 및 설정 방법, cavity 밀링 표면 가공, 센터 드릴, 드릴, 탭 가공 방법, 구멍 밀링 황삭, 리머 정삭 가공 방법 등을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작업 순서는 UGNX 모델 파일 이걸 활용해서 제조 설정해서 그 다음에 가공 경로, NC toolpath CAM Programming 작업, 모의 가공 시뮬레이션 검증 작업, NC 데이터 확인 및 수정 작업까지 하겠습니다. 공정은 여기 6가지 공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사용할 공구도 6가지 공구 여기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기타 특이사항도 여기 한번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도면상에 보면 여기 4-C5라고 하는 부분 여기 모서리가 있는데요. 이 모서리 C5 부분은 제가 가공 생략할 거고요. 그래서 요 윗면에 있는 부분을 이제 표면 가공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 드릴로 하나, 둘, 세 군데 센터 드릴 내고요. 도면상에 따지면 요 표면은 다 face mill, 이제 face cutter로, face mill로 표면 가공하고, 여기 2-M6 여기 탭하고, 여기 H7이라고 하는 파이 C 파이 여기 센터하고, 그 반대편에 있는 또 M6하고, 요 구멍 3개에 대해서 센터 드릴 뚫고, 그 다음에 드릴로 관통 내고, 그 다음에 여기 탭을 내고, 그 다음에 중앙에는 리머로 들어가고, 뭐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게 1차 작업이고요. 2차 작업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 2차 작업은 뒤집어서 요 작업을 할 겁니다. 예, 2차 작업은 지금 안 하고 2차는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자, 여기서 1차 작업만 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특이사항들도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죠? 한 번씩 보시면, 그 다음에 센터 드릴 낼 때는 G81하고 83 drilling 고정 사이클 사용하고, 예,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기타 여기서 사용되는 예제 도면 파일 등은 영상 하단 설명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URL 제공하겠습니다. 이상 없죠? 자, 그럼 여기 왼쪽 놓고 이제 요거 한번 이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요 모델링 파일도 제가 올려놓을 겁니다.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자, UGNX 상에서 응용 프로그램 들어오셔서 여기 제조로 들어오셔야지 이제 캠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제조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2차원이죠. 이거 어떻게 봐도 다 2차원이니까 cam general하고 mill planar 요거 2차원 가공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이제 요거 세팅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세팅하는 거는 geometry, 그 다음에 기계 가공, 기계 공구, 그 다음에 이제 operation 생성. 그러니까 요 직전까지만 만드는 거예요. 요 geometry하고 그 다음에 기계 공구까지. 자, 그러면서 이제 공구 여기 있는 6개를 다 만들 거거든요. 자, 볼게요. 그리고 요거 소재 표면을 여기 위쪽이 이제 max가 아니라 여기다 1mm 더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소재 두께가 도면상에서는 15T인데요. 지금 이쪽 뒷면을 빼고 윗면만 보니까 15T인데 여기다가 1T를 더 추가할 거예요. 실제 소재는. 그래서 이제 표면 가공할 때 그 여유값으로 주려고요. 이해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Geometry View 먼저 들어오시고 MCS Mill 앞에 플러스 하나 열어주시고요. 자, MCS Mill 왼쪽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공구 가공 원점이죠. G54 원점. 원점은 여기 센터에 잡겠습니다. 좌표계에 있는 요 지점에다가 좌표계 dialog 클릭해서 아마 센터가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럼 그냥 확인 누르겠습니다. 센터 G54 여기다가 잡은 거고요. 그 다음에 상세 정보 들어가서 여기 1 돼 있어야지, 1 돼 있어야 되죠. 예, 여기 1이 돼 있어야지, 예, 여기 1이 돼 있어야지 G54입니다. 예, G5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 평면이 아니라 평면으로 잡고 요 위쪽 면을 잡아서요. 요 윗면에다가 50을 주시면 안전 높이가 되겠죠. 이렇게 주시면 되고, 자, workpiece 들어가셔서 여기 더블 클릭 들어가고요. 파트 지정에 이제 가공해야 되는 부품은 얘고 클릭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blank 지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소재 이제 이거 어떻게 줄 것인가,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가 원 소재 크기를 줄 거잖아요. 경계 블록으로 ZM 플러스 쪽에다가 1 주시면 여기 1mm가 올라옵니다. F8번 누르면 이렇게 이해됐죠? 요거 가공할 겁니다. 확인 눌러주고 또 확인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제 geometry 세팅이 끝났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MCS Mill하고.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기계 공구 view로 들어오셔서요. 공구는 6개 있는 거 순서대로 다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서요. 네, 됐죠? 자, 그러면 볼게요. 공구를 먼저 face mill 1번 공구고 80파이 6날이네요. 자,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기계 공구 view로 공구 생성 들어오셔서 face mill은 요 안에 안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구 라이브러리 요 검색에 들어가서 밀링 안에 여기 면 밀링 클릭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face cutter가 들어왔고요. 그냥 확인 누르고 80파이니까 여기 64짜리 일단 클릭해 놓고 확인 눌러줄게요. 그러면 하나가 여기 생성이 돼요. 이제 이름이 좀 다르죠? 일단 요거 취소로 빠져나오고 요거 클릭해서 F2번이나 아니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름 변경을 이름을 좀 바꿔 놓을게요. T 소문자로 해도 됩니다. T01번에 한글로 face mill, 그 다음에 80파이고 맞죠? 예, 그 다음에 6날이죠. 6날 엔터 치겠습니다. 소문자 적어도 대문자 됩니다. 됐죠? 요거 더블 클릭 들어가서요. 80파이 그대로고, 그 다음에 80파이 요 밑에 부분이라서 이게 딱 80파이로 위아래로가 다 80파이가 되려면 모따기 각도를 제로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스트레이트로 공구가 내려오고 날은 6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공구번호 다 1번, 1번, 1번으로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고 예 누르시면 이제 1번 공구 face mill 80파이 6날이 만들어졌고, 자, 공구 생성 들어가서 센터 드릴, 센터 드릴은 이 안에 드릴 안에 들었어요. 드릴 안에 두 번째 거, 요건 요 두 번째 거 스포트 드릴링 이걸로 센터 드릴로 쓸 겁니다. 그래서 T02번 센터 드릴 약 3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치고, 그 다음에 이거 직경 12 돼 있는 걸요, 그냥 3으로 그냥 바꿔줄게요. 공구번호 2번, 2번 주시면 되고, 엔터. 자, 그 다음에 3번 드릴 공구 5파이다, 그죠? 예, 5파이. 드릴은 세 번째 거 눌러주고 T03에 드릴 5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치고 5파이라고 해주고요. 공구번호 3번, 3번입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공구생성 누르고요. 탭은 M6의 피치 1짜리죠. 자, 그러면 탭 네 번째 거 눌러주고 T04번입니다. T04번에 탭이고요. M6에 1이라고 해줄게요. 이렇게만 표현해주면 되겠죠. M6이죠. 1피치, 이게 1피치라는 뜻이고요. 이게 이제 미터 보통 나사요, 사실은. 이제 요 사이즈는 6이 됐고, 피치는 여기 피치는 안 써 있으니까 그냥 제가 1 주겠습니다. 공구번호 4번, 4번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 공구 생성 5번 공구는 평 end mill 8파이의 두 날이네요. 평 end mill이네요. 그러면 요거 드릴이 아니라 mill planar 쪽 들어가서 첫 번째 교육의 평 end mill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05번에 평 end mill 8파이 두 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파이니까 요거 8로 바꿔주고 두 날이고 공구번호 5번, 5번, 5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구 생성 누르고 이번에는 6번 요 reamer, 여기 reamer라고 써있다, 그죠? Reamer. Reamer는 여기 없죠? Reamer는 여기 아마 드릴에 들어가면 있을 거예요. 드릴에 들어가면 reamer가 여기 있어요. 요거의 reamer입니다. Reamer라고 써있죠? 네, 요거 드래그 잡고 reamer T06번에 reamer 10파이, 그 다음에 H7급이죠. 네, reamer 자체에 그 공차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 공차를 만드는 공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거 10파이짜리 reamer를 쓰냐면 중간에 이게 파이 10에 H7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부분 가공할 때 end mill로 가공하지 마십시오. End mill로는 9.6이나 9.6파이 정도로 가공해요. 양쪽으로 0.2mm씩 가공열을 주고 여기 있는 reamer 가지고 좀 더 가공을 하는 겁니다. Reamer 가지고 쑥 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마치 드릴처럼. 그래서 공구가 드릴 공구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reamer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10파이죠? 10, 6날, 공구번호 6번, 6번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글자가 약간 이상해졌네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름 변경, 급이라는 말이 뒤에 붙었네요. 여기다 붙일 건데, 그죠? 엔터. 자, 그럼 공구 총 6가지 만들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 두고 이제 표면 정삭 가공 할 건데 cavity milling 방식으로 이제 할 겁니다. Cavity milling이 사실은 요거 mill planar 쪽에 들어있진 않아요. Cavity milling이 contour 쪽에 들어있을 거예요. 3D 가공 쪽에 들어있는 가공 명령어예요. 자, 어쨌든요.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 여기 드릴 말고 contour 쪽에 들어가 보면 cavity milling, 여기 3D 가공하는 것처럼 이걸로 일단 해주고, 자, 그 다음 프로그램은 그냥 프로그램의 공구는 여기 1번 face mill, 그 다음에 우리는 workpiece 기준으로 가공, 그 다음에 이게 표면 정삭이니까요. Mill finish로 가주시죠. 그 다음 여기는 1번 공정의 표면 정삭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상 없죠? 확인 눌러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좀 꺾어서 이제 가공 영역을 잡아야 돼요. 영역 지정 클릭을 하고요. 영역을 잡을 때 윗면, 바닥면인데 여기만 잡으면 안 되고요. 살짝 틀어보면 요 옆면도 보이죠. 요 옆면도 가공해 주셔야 됩니다. 같이. 그래야지 이제 이게 공구가 제대로 될 거예요. 요 옆면 빠뜨리면 안 돼요. 네, 클릭으로 전 세 군데 잡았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파트 따르기가 아니라 이건 외곽에 있는 공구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쓰면 되고, 깊이는 6, 이거 한 방에 이렇게 안 하고 이거 1mm씩 가공해야 됩니다. 최대 가공 간격 1mm씩 1mm씩 가공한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절삭 매개 변수 들어가서 수준은 깊이 가공 방식 수준 안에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가공하고, island는 cleanup 해주고, 스톡은 없죠. 정삭이니까. 그 다음 특이사항 없고, 그 다음에 비절삭 이동 들어가셔서 비절삭 이동에서는 공구가 스트레이트로 내려오게 해야 되죠. 근데 외곽 따르기로 했기 때문에 사실 이걸로 나선형을 plunge로 바꿀 필요는 없을 겁니다. 일단 plunge로 바꾸면 이 빨간색이 공구가 내려오는 방향이에요. 나선은 이렇게 공구가 이제 휙휙 돌면서 helical로 내려온다는 소리고, plunge는 스트레이트로 공구가 내려온다는 소리예요. 빨간색 선이 공구가 내려오는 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고 plunge로 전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송 및 속도 들어가서요. Face mill은 1번 공구 face mill은 F80에 S800입니다. S 여기다가 800 스핀들 속도고요. 이송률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피드 값입니다. 80이죠. F80. 엔터 주고 계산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세요. 자, 그래놓고 요거 화면 조금 줄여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단에 보면 이거 생성 눌러보시면 toolpath 선이 생기고, 이게 때에 따라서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공정에 따라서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합니다. 밑에 뭔가 카운팅이 되고 있죠. 포스트 프로세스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고요. 자, 됐으면 여기다가 검증 들어가셔서 플레이 한번 눌러보시면 속도 조금 느리게 하겠습니다. 3D 동적이고요. 플레이 눌러보시면 공구가 겉에서 바깥에서 한번 크게 돌죠. 이런 스타일로. 예, 그 다음에 다시 또 내려와서 한 번 더 가공하고 속도 한번 조금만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닥을 타고 이렇게 가공해요. 실제 이렇게 가공한다, 그죠? 예, 정삭으로 가공한 겁니다. 페이스 커터로 그냥 표면 다 날렸습니다. 확인 눌러주고 확인 눌러주고요. 다음 공정은 센터 드릴이라 그랬고요. 센터 드릴 구멍 어디 어디 뚫린다고 제가 처음에 얘기 드린, 요 지금 여기 있는 여기 구멍도 구멍이 되게 많잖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얘들은 뒤집어서 2차 가공할 때 할 거예요. 한꺼번에. 여기 모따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만 제가 탭하고 센터 드릴, 그 다음에 요 reamer까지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센터 드릴 구멍은 하나, 그 다음에 센터에 하나, 또 하나, 세 군데 센터 드릴, 또 세 군데 드릴, 그 다음에 탭은 두 군데, reamer로 한 군데. 이렇게 이해됐죠? 자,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 센터 드릴 할 겁니다. 센터 드릴은 유형을 드릴에 들어가셔야 되고, 센터 드릴은 요거 두 번째 거예요. 스팟 드릴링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구번호는 2번이겠죠? 2번 쓰고 drill method, 그리고 공정은 2번 공정이고 센터 드릴 가공이라고 쓰겠습니다.
요거를 한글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저는 써서 할게요. 요거 매칭을 시켜야 되니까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구멍 지정 눌러서 선택을 할 겁니다. 자, 화면을 확대 조금 해서요. 여기 보면 여기 우리가 thread로 그려놓은 게 있거든요. 요거 thread 보이시나요? 요 부분 thread 쪽을 클릭할 거예요. 클릭. 여기도 thread 쪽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 쪽 클릭해주면 세 군데 센터 생성이 됐죠. 클릭해주고 확인해주고, 자, 위쪽 곡면 지정 클릭하셔서요. 요거 면으로 잡겠다. 제일 꼭대기 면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센터 드릴 여기 찌르고 여기 찌르고 하는데, 공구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여기 높이가 한 2mm 정도 되거든요. 도면상에 보면. 맞죠? 2mm죠. 자, 근데 뭐 충돌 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여기 최소 간격이라고 하는 이 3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제로는 공구가 이쪽이 제일 낮은 쪽을 먼저 찌르고 나서 들 때 그 높이가 3이라는 소리인데 겨우 1mm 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여기다가 조금 여유값 2를 더 줘서 5라고 해서 조금 더 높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특이사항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매개 변수 편집 잠깐 들어가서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공구 깊이는 센터 드릴이니까 팁 깊이, 우리가 지정해놓은 깊이만큼, 요 깊이는 한 5 정도 주면, 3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dwell을 요거 끄셔야지 M01로 뜹니다. G8 하나로 뜹니다. G81로 뜹니다. 요거 끄셔야지 81로 뜹니다. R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 공구 경로 설정에 이송 및 속도 들어가셔서요. 센터 드릴은 F100에 S1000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 스핀들 속도 S1000, F100, 엔터, 계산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생성 누르면 이제 toolpath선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요거 끝까지 들고 움직이는 요 높이가 5mm라는 소리예요. 그래야지 여기 2mm 정도가 여유가 생기죠. 부딪힐 일이 없겠죠. 자, 그 다음 요거 검증 들어가셔서 플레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플레이 눌러보면 센터를 하나, 둘, 여기 센터 찔렀죠? 네, 세 군데. 여기 흠집만, 펀칭만 하면 되는 거죠. 확인 눌러주고 확인 눌러줄게요. 이제는 드릴인데 5파이짜리 드릴이고 F120, S1200이에요. 예, 됐죠? 3번 공구고 드릴 5파이짜리 쓰겠습니다. 드릴로 가지고는 세 군데 똑같이 구멍을 뚫을 거예요. 자, operation 생성에 드릴은 어떤 드릴 쓸 거냐면 83 방식을 드릴 쓸 겁니다. 예, 팩 드릴이죠. 83은 요거고요. 팩 드릴 여기 chip break, break chip이라고 하는 거 이건 73입니다. 우리는 83 요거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공구번호 3번이고 됐고, 공정은 세 번째 공정 03번 공정이고 드릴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상 없으면 확인 누르고, 자, 구멍 지정해 줘야겠죠. 선택 눌러서 원의 가장자리 하나, 두 개, 세 군데를 드릴로 찌르고요. 5파이 확인 눌러주고 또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드릴 제일 윗 꼭대기면은 면으로 바꿔서 요 면을 가공 시작하고 확인 누르고, 가공이 끝나는 면을 또 이렇게 바닥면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뒤집어서 면으로 바꾸고 요 바닥면이라고 설명해 주고 확인 눌러주고, 그럼 이제 위쪽 아래쪽 공구면을 다 잡아줬고요. 관통이 되게끔. 그 다음에 여기 매개 변수 편집 잠깐 들어가서 확인 누르고, 자, 여기는 값으로 줘도 되지만 센터 드릴은 값으로 줬지만 우리가 바닥면 하나 잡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바닥면을 클릭해주면 바닥면 기준으로 관통이 되게 됩니다.
됐고, 요거 스텝 값이라는 건 Q 값, 즉 팩 값이죠. 1회당 절입 깊이 값. 저는 3으로 주겠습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됐고요. 요도 최소 간격 얘를 또 5mm 좀 늘려주면 조금 더 공구를 더 띄우죠. 예, 안전하게. 그래서 요거 조금 더 띄웠습니다. 그 다음 이속 및 속도 들어가서 여기 아까 F120에 S1200이라 그랬나요? 맞죠? S1200, F120 엔터, 계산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생성 누르시면 이렇게 됐죠. 사실 요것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바닥에 뒤집어서 <clears throat> 실제로 이렇게 가공 관통이 되는지도 꼭 보셔야 돼요. 그래갖고 검증 들어가셔서 <clears throat> 플레이 눌러주시면 관통이 되지요. 예, 관통이 된 거 확인해 주십시오. 관통이 이상 없이 됐어요. 세 군데 확인 눌러주고요. 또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 탭 가공 가겠습니다. 여기 M6짜리 탭이 관통하는 거죠. 그죠? 자, 마찬가지 상단에 오페레이트 생성 들어가고요. 이번엔 탭이니까 여기 두 번째 줄에 네 번째 거 보면 이게 탭이에요. 공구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공정은 몇 번째 공정입니까? 지금 탭이 다섯 번째 공정이네요. 아, 하나, 둘, 셋, 네 번째 공정이다. 그죠? 04번이라고 하고 탭, 탭이 아니라 탭 가공이라고 쓰면 되겠다. 그죠? 탭 가공 04번 탭 가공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 마찬가지고 드릴하고 비슷할 겁니다. 구멍 지정에 선택 눌러서 탭 지정하는 거 클릭하고, 여기 아닙니다. 여기 클릭하지 마세요. 건너뛰어서 여기죠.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탭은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됐고, 그 다음 위쪽 면은 요 윗면이죠. 요 윗면에서 가공하고, 그 다음에 바닥면에서 가공이 끝나죠. 그래서 바닥면으로 여기 바닥면 잡아주고 확인 눌러주고, 자, 매개변수 편집 들어가서 확인 눌러주고, 자, 가공 깊이는 여기 바닥 곡면을 통해야지 관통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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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없죠. 이동률 조금 이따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들어서 가야 되니까 한 5mm로 조금 더 들게 만들어주고, 자, 이속 및 속도 들어가서 스핀들 요거 이제 요거 탭 낼 때 요거 피드값 이속 속도 값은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공식에 의해서 주축 회전수에다가 피치 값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거만 결정하면 되죠. 저는 이제 200rpm을 쓸 건데 여기다가 1피치 곱하면 그냥 200인 거죠. 그래서 스핀들 속도 S200, F도 똑같이 200 주시면 1피치짜리가 만들어집니다. 계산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생성 누르면 관통된 거 다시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들어가서 경로 들어가서 검증 들어가서 플레이 해보시면 관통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상 없이 됐고, 자, 여기까지 됐는데요. 지금 가공 남은 게 여기 지금 5파이 구멍만 뚫렸고 이제 실제로 만들어야 되는 건 10파이죠. 도면상 여기 10파이잖아요. 근데 10파이를 여기 reamer를 지금 5파이 구멍에 10파이 reamer를 넣어버리면 reamer가 다 부러집니다. reamer가 약하기 때문에요. 날이 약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를 제가 그래서 평 end mill 한 개 더 추가했는데 요 평 end mill 8파이 두 날 요거 가지고 요 측면에다가 0.2, 0.2씩 남겨서 여기를 황삭 가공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멍 밀링 황삭 가공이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다섯 번째 공정.
자, 그래서 여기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 이번엔 그냥 mill planar 쪽에 요거 세 번째 거 클릭하고요. 아, 요거 아니고요. 우리 요거 클릭하셔야 됩니다. mill planar 쪽 보시면 <clears throat> 구멍 밀링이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구멍 밀링이라고 있어요. 구멍 밀링 쪽 여기 들어오셔서요. 구멍 밀링에 mill planar 쪽에 있습니다. 공구번호 5번 평 end mill 8파이자 바꾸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단은 method mill finish로 좀 해주겠습니다. 예, 요 값을 제가 우리가 바꿀 거라서 일단 피니시로 해주고, 그리고 공정은 이게 5번 공정이고요. 구멍 밀링 황삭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특징 형상 geometry 지정 요 말이 나오죠. 요거 클릭해서 요 안쪽에는 원통면을 하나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잡습니다. 예, 여기 이제 구멍 밀링 황삭 가공할 때 이제 요 방식으로. 그래서 이제 특징 형상에는 요 구멍이라는 소리고요. 됐죠? 근데 옆에 됐고, 그 다음에 측면의 파트, 측면 스톡이라는 게 이제 옆면으로 이제 얼마 남길까? 0.2mm씩 남겨서 토탈은 0.4파이가 남겨지는 거예요. 됐고, 자, 그리고 공구를 이렇게만 지정해주면 공구가 딱 여기에 와서 멈춰버려요. 그래서 저는 한 밑으로 한 2mm 정도 더 내려오고 싶거든요. 여유 있게. 그러려면 요 계산, 여기 지금 잠궈져 있는 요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서 사용자 정의 요걸로 바꿔준 다음에 요거를 17로 좀 바꿔주시면 조금 더 영역이 커져요. 그러면 공구가 요만큼 더 내려와요. 이따 보시면 압니다. 요 부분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mm 정도 더 내렸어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쓰시고, 절삭 매개 변수 이거 하향이고 스톡은 0.2 남아있고, 자, 그 다음에 비절삭 이동 들어가서 공구가 초기 진입점이 어떻게 되는지, 뭐 진입하는 거 됐고 특이사항 없죠. 진입할 때 급속 이송 더 겹침 뭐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놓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송 및 속도 어떻게 했냐면 F120에 S1400 썼습니다. 요거 평 end mill 황삭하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이송 및 속도 들어가셔서요. 요거 S1400 F120으로 주고 엔터, 계산기 클릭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생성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죠. 공구가 꼬불꼬불 이렇게 헬릭스로 하면서 이제 쭉 내려갈 거예요. 밑에까지 2mm 더 내려오는 걸로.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죠. 검증에 들어가셔서 속도 좀 많이 줄여서 플레이해 보시면 공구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헬릭스로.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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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가공을 이렇게 남긴 거예요. 그리고 측벽을 0.2mm 남긴 이유 아시겠죠? 요 0.2만 reamer가 이제 그냥 쓱 지나갔다가 쓱 올라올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확인 누르고 reamer는 이렇게 다루셔야 됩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마지막 공정인 reamer입니다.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 reamer는 드릴 쪽에 잠깐 들어가 보세요. 드릴에 들어가 보시면 요게 이제 reamer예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reamer 클릭해주고 공구 reamer로 바꿔주고, 요거는 요것도 mill drill method고 맞죠? 그 다음에 요거는 reamer는 여섯 번째 공정이죠. 06번에 reamer 정삭 가공이라고 해주시면 예, 나겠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구멍 지정에 클릭을 해서 센터 눌러 선택 눌러서 구멍 가장자리 하나 잡아주고 확인 누르고, 자, 또 확인 누르고 구멍이 시작하는 면에 바꿔서 면으로 바꿔주고 구멍 시작하는 면 잡아주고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바닥, 그 다음 구멍이 끝나는 면, 바닥 곡면을 통해서 면 잡아서 뒤집어서 바닥면 잡아주면 되겠죠. 구멍이 여기서 끝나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매개 변수 편집 들어가서 확인 누르고, 공구가 쓱 들어갔다가 나올 거라서 그러면 여기 그냥 바닥 곡면을 통해 드릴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바꿀 거 없고 팩값이라고 하는 그런 값은 없죠. 이거 reamer는 그냥 두드려서 가는 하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들어갔다가 그냥 나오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G81일 수도 있고 G01일 수도 있죠. 확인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최소 간격 필요 없죠. 그냥 위에서 그냥 쭉 내려오는 거니까 어디 움직이는 거 아니니까 최소 간격 더 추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회피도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송 및 속도 들어가서요. reamer는 F150에 S1500, S150이에요. 자, 주축 회전 스피드 S150, F150 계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래 놓고 요거 생성 누르고 그러면 공구가 요만큼 내려오겠죠. 이것도 관통을 하면서 조금 더 내려오는 게 눈에 보이십니까? 이게 뭐 때문에? 구멍 관통 회피, 그 구멍 회피 요거 때문에 더 늘어난 거예요. 요 숫자를 더 키우면. 그래서 여기 좀 관통된 요 길이 있죠? 아까 방금 얘기한 관통 구멍 회피 요거, 여기 지금 1.5인데 요거 더블 클릭으로 한 5mm 정도로 하고 생성 누르면 조금 더 5mm 정도 더 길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검증 들어가서 플레이 보면 공구가 조금 더 많이 내려오겠죠? 플레이 눌러보시면 공구가 더 깊이 내려옵니다. 더 내려오죠. 예, 이런 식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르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공정 6가지 공정을 다 짰고요. 이 공정에 대해서 우리 전체 공정에 대한 경로 검증을 하려면 프로그램 클릭해서요. 공구 경로 검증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플레이 한번 눌러보시면 전체 공정 볼 수 있습니다. 속도는 한 4로 한번 바꿔볼게요. 플레이 누르면 이제 face cutter로 표면 가공은 정상하겠죠. 속도 조금만 더 빨리 할까요? 그 다음에 센터 드릴, 드릴, 그 다음 탭, 중간에 이제 여기다 황삭 들어갔고 구멍에 그 다음에 여기 reamer가 들어가는 모습. 이렇게 해서 이제 1차 가공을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1차 가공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 2차 뒤집어서 하는 여기 2차 가공은 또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우선 여기까지가 이제 1차 가공에 대한 toolpath를 생성했고, 이제 NC 코드를 이제 결국 뽑아야 되잖아요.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 프로그램 클릭한 상태에서 상단에 포스트 프로세스 클릭하면 G코드 뽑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포스트 쓸 거니까 여기 열기 눌러서 디폴트 3축이라고 하는 포스트 쓸 거고, OK 누르고, 자, 그 다음에 공구는 여기 NC 파일로 저장할 거니까 이렇게 NC로 바꿔주고요. 단위는 전 밀리미터 쓸 거니까 미터 per part로 바꿔 놓겠습니다. 확인 눌러주고, 그럼 이렇게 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휠을 밀면 화면이 커지죠. 자, 그 다음에 방향키 누르면 요걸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드래그 잡아서 지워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프로그램 번호 하나 넣겠습니다. 5에 요게 지금 지그 베이스죠. 요거는 그냥 편의상 그냥 1, 2, 3, 4라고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번호 5에 1, 2, 3, 4. 자, 그래놓고 G코드를 G17XY 평면 쓰겠다. 형보정 취소, 장보정 취소, 사이클 취소 이렇게 쓰고 G91에 G28 원점 복귀 한번 시켜볼까요? Y축도 제로 다 제자리에서 원점 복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Z축만 J 원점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올라가면서 공구를 주축이 이제 ATC하고 공구 교환이 쉽도록 한 방향으로 세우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 두 줄은 그냥 지우면 되겠죠. 지우고, 그러면 이제 1번 공구 먼저 face mill이 오고 2번 공구 센터 드릴 대기시키고 face cutter 가지고 표면 가공을 끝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2번 공구 센터 드릴이 요 세 군데 G81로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3번 공구 드릴 공구가 83 팩 드릴로 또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요게 4번 공구가 있죠. 4번 공구 가지고 탭을 내고 84 맞죠? 탭이 있었죠? 요거 있었고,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구멍에 대해서 황삭 가공하고 기타 등등 해서 마지막에 리머 작업이 이제 요거는 G81로 들어갔다, 그죠? 리머가, 예, 리머 6번 공구 81로 들어갔네요. 요거 85로 해도 되고, 그죠? 리머는 81로 해도 되고, 뭐 80, G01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리머 쭉 어쨌든 천천히 들어갔다가 천천히 나올 거니까 리머 작업은 어쨌든 요건 G코드는 81로 짜져 있네요. 여기까지 확인하셨으면 됩니다. 요거 그려놓고 들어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프로그램은 이렇게 모든 파일로 해서 5에 1234.nc로 저장을 시켜놓고 이 데이터를 이제 장비에 밀어놓고 가공하면 되겠죠. 세팅은 해서 됐죠? 그래서 요 전체 공정 이렇게 보시면 전체 공정은 이렇게 짜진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캠을 우리가 짠 거예요. 이해되셨죠? 요게 이제 2차 가공, 2차는 다음 시간에 한다 그랬죠. 네, 그거 한번 기대해 주시고, 이번 작업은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요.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 이번 작업은 이렇게 작업했네요. UGNX 부품 캠 가공 1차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계가공 자격증 실기나 부품 가공 실무 등에 관한 좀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드릴 지그 지그베이스 부품에 대한 캠 가공을 진행했습니다. 나머지 내용들 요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여기 있는 공정 따라서 이 공구 가지고 가공을 마친 것 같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